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차티비의 폴빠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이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 그리고 미국에서 열심히 정보들을 가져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하이프 덕분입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정보 전달하겠습니다. 타코 이벤트가 또 이제 다가오고 있죠. 이제 이번 주 일요일 이벤트에 퓨즈 머신을 도입함으로써 동접자가 이제 오십만 명을 넘어서서 계속 유지되거나 아니면 기존보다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타코 이벤트에서 좀 더 잘해야 이게 다시 일 위를 탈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세미가 이야기한 내용들이 지금 또 유출되고 있습니다. 타코 머신, 타코 트럭, 즉 타코 Tuesday 이벤트 할 때만 이벤트에서만 타코 퓨즈 머신과 타코 트럭을 도입하는 방법입니다. 즉 타코 이벤트 삼십 분 동안 이게 도입이 되는데요. 이때 우리가 퓨즈 머신을 돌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코 이벤트를 참가 안 하면 안 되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더 게임의 재미를 주면서 유저들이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방안입니다. 이게 지금 지난주 타코 이벤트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저들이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세미가 투표를 한 내용 중에 트레이딩 머신인데요. 나머지 제가 유출한 것들은 모두 올렸는데 그거는 대부분 도입이 되었죠. 근데 지금 도입 안 된 게 딱 하나, 트레이딩 머신입니다. 이 트레이딩 머신은 백 퍼센트 중에 팔십오 퍼센트, 즉 오만 명 이상이 동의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트레이딩 머신을 어떻게든 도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트레이딩 머신을 도입하는 순간 교환, 즉 정체성을 잃을 수 있다는 그것 때문에 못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트레이딩 머신이 도입이 안 되더라도 지금은 교환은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많은 유저들이 거래를 하고 있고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정체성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저도 트레이딩 머신에 동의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세미가 두 가지 타코 이벤트, 이번 주 수요일 타코 이벤트에서 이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 저는 또 지켜보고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소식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타코 이벤트 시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라고 유출이 돼 있지만 혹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꼭 확인해서 다시 남길 테니까 여러분들은 밤새지 말고 저 알림 설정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디스코드 서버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영상보다 빨리 디스코드와 관련된 브레인롯 훔치기 또는 브레인롯 쓰나미 이것과 관련된 정보를 제가 빨리 번역하고 미국에서 가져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빨리 알고 싶으면 디스코드 서버 참가해서 오세요. 그러면 제가 누구보다 빨리 정보도 전달합니다. 디스코드 서버 초대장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폴빠.